네, 작가님 같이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트필드 갤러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아트놈 작가님 모시고요. 같이 한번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놈이라고 하는 작가이고요. 오늘 이곳에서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과 같이 전시를 하게 되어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작가님, 아트놈이에요?
네,
그게 어떤 우리가 남녀 할 때 그 놈인가요? 아니면은 <laughs> 네.
뭐 쌍놈 할 때 놈이죠.
작가님 굉장히 유쾌하세요. 그리고 작가님의 이 말씀처럼 어떤 작품들인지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네,
네. 어떤 작품들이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제 작업에 대해서 제 작업은 설명을 하려면 제가 잘 못하겠더라고요.
네, 네, 네. 아, 네. 그러면 제가 한번 작품을 딱 저 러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 러브가 어떤 러브인가요?
네,
작가님?
제가 이제 뭐 어떤 제 작업을 할 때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작업한다기보다는 네, 그때그때 어떤 제 감정을 가지고서 이제 작업을 많이 하는데, 보통은 어떤 그 가족의 사랑?
네, 좀 앞쪽. 네.
저 뒤에 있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 와이프가 토끼띠이고, 네, 네,
아, 그래서 저 토끼 모양의 네, 여자분이시고 그 왼쪽에는 양띠신가요, 작가님?
네. 저기는 이제 저를 또 캐릭터화 한 건데, 제가 과거에 이제 그 동대문 시장에서 양머리 모자를 한번 이렇게 구입을 해서 써본 적이 있었는데, 그 모습이 뭐 재밌기도 하고, 이걸 캐릭터화 시켜서 내 작업을 하면 나의 이야기를 더 좀 이렇게 쉽게 좀 전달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때 만들어진 캐릭터입니다.
네. 아, 그 밑에 있는 그런 반려견도 같이 가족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느낌일까요?
음. 네, 이제 제가 이제 와이프하고 저는 이제 아이는 없는 상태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둘만 있는 건 좀, 작업상으로 봤을 때는 좀 심심한 부분이 있고 해서 제가 이제 강아지를 저희의 아이 개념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만든 캐릭터죠.
네. 근데 러브라고 계속 표현하셨는데 정말 이 가족 간의 어떤 그 행복한 그리고 굉장히 우애 있는, 그리고 뭐라 그럴까?
네, 네,
저도 이제 결혼해서 이제 아내가 어떤 행복할 때 그런 표정들 느낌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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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작품을 보니까 그런 느낌이 확 와닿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배우님 봤을 때도
네. 아, 오늘 너무 좋은 작품 봐갖고 기분이 좋아져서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원래 그런 팝아트를 처음부터 하셨었나요?
네, 네.
아니면은?
저는 이제 제가 뭐 팝 아트를 하겠다고 해서 제 작업을 지금 현재 이런 작업을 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원래 동양화를 전공을 했는데, 한국화를 전공을 했는데, 그때 그 작업을 지금까지 좀 사실은 이끌어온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사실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동양하고 팝아트하고는 굉장히 결이 다른데요?
네. 어, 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그 화면의 요소 중에 하나가 그런 이제 선적인 느낌들, 선을 사용한다는 것과 그리고 이제 평면적인 느낌들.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도 채색화를 좋아했었었는데 그런 채색화를 이게 그 재료는 사실 이제 서양화 재료인데 그 쓰는 용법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동양화적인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작가님 이렇게 작품들 쭉 보니까 작품들이 너무 다 이렇게 귀엽고 뭐 이렇게 깨발란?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즘 이렇게 MZ 세대들의 그 자유분방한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은데 유독 이렇게 눈에 띄는 작품이 어떤 이렇게 메이커들을 딱 이렇게 적어놓고 약간 이렇게 반항아적인 표현 같은 작품이 있어요.
네, 네, 네.
그 작품은 어떤 작품인가요?
아, 이 작업은 이제 슈프림 루이비통 패턴을 활용을 해서 제가 그 시리즈로도 좀 작업을 많이 했었었는데요. 예전에 이제 슈프림과 루이비통이 이제 콜라보를 하고 그때 당시에도 명품 브랜드와 스트리트 브랜드로서의 어떤 약간 좀 센세이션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재밌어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좀 찾아보니까 뭐 슈프림이 루이비통을 무단으로 어떻게 보면 활용해서 뭐 이렇게 제품이 나오기도 하고, 물론 이제 또 나중에 보니까 그게 이제 그 슈프림의 팬들이 그렇게 이제 만들었던 거더라고요.
네.
슈프림 자체에서 했던 건 아니고.
아.
근데 그런 스토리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그 하지 말아야 될 어떤 선을 넘어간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고, 그런 것들을 제 작업 속에서도 좀 표현하고 싶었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어, 뭐랄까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차용을 해서 하는 작업들을 좀 많이 진행을 했었었죠.
그러니까 저 있는 그 소년? 소녀?
네.
네.
저 캐릭터는 이제 소년인데 아무래도 이 캐릭터가 조금 더 이렇게 어려 보이는 그 느낌들이 있는데 그 수염난 아저씨와 토끼 소녀가 있다 보니까 약간 언밸런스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이제 소년 캐릭터도 한번 만들어 봤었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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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반항아적 느낌도 있는데 굉장히 이게 귀엽고 그냥 딱 보면 <laughs> 이렇게 웃음이 나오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네, 네,
아, 너무 그림들이 재밌고요. 그냥 따뜻하고 어떻게 이렇게 하트 뿅뿅?
네,
음? 그런 느낌들이 많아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뭐 작품 계획이나 활동 계획이 있으시면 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
그동안은 이제 요즘 작업은 또 다른 느낌으로도 좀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회화적인 느낌으로도 좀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또 사실은 이제 제가 다시 작업을 시작하고 나서 지금 한 17년, 18년 되는데 그동안 또 열심히 사실은 좀 작업을 많이 했었었고, 그래서 요즘에 사실은 좀 이렇게 쉬면서 좀 뭐 이것저것 많이 보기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뭔가 또 새롭게 또 갈 수 있는 어떤 삶의 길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연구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네.
뭐 그런 기간인 것 같아요.
아, 네. 우리 아트필드 구독자님들 꼭 이 전시 기간 동안 11월 1일부터 20일까지 아트필드 갤러리 1관에서 우리 아트놈 작가님 작품들 전시 중이거든요. 오셔갖고요. 이 작가님의 어떤 깨발란, 요즘 MZ세대의 어떤 자유분방한 이 느낌들 꼭 감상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작가님이 이 또 휴식 기간 동안 또 어떤 새로운 영감을 또 찾으시는 기간 동안 좋은 영감 받으셔서 앞으로 또 멋지고 이쁘고 아주 대단한 작품들 꼭 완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곳에서 사실 이제 같이 전시하는 작가님들이 다 제가 친한 분들인데요. 이 시대에 지금 또 한 부분을 이렇게 담당하고 있는 작가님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와서 보시고 또 어떤 작업들이 있는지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아트놈 작가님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11월 1일부터 20일까지 아트필드 갤러리 1관에서 전시 중이니까 꼭 와서 작품 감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작가님 같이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